블렌더는 최감독에게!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블렌더 오에서 우리가 비디오 편집 시 타이틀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비디오 편집 시 타이틀은 텍스트를 이용해서 타이틀을 만드는데요. 그 방법이 쉽고 간단합니다. 블렌더 오에서 파일에서 New하고 비디오 에디팅에서 비디오 편집할 수 있는 레이아웃으로 바꿔주십시오. 비디오 편집할 수 있는 레이아웃으로 바꿨으면 작업할 우리 영상 클립을 drag and drop해서 위치하고요. 그리고 타이틀 만들 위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마지막 end frame이 굉장히 짧을 텐데요. 디폴트가 짧기 때문에 그걸 늘려줄 수 있습니다. 방법은 마지막 프레임까지 이동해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면 바로 맨 끝에 스냅이 적용돼서 이렇게 딱 자석처럼 end frame에 붙습니다. 붙으면 여기서 보시면 여기에 지금 천팔백사십칠 프레임으로 나오죠? 그럼 end에 천팔백사십칠 프레임하고 엔터 치면 이게 바로 end keyframe이 되는 겁니다. End keyframe은 여기 비디오를 출력할 때, 영상을 출력할 때가 되는 거죠. 스타트와 end 이 부분의 end key와 같습니다. 결국 렌더링 되는 마지막 구간이 바로 천팔백사십칠 프레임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정리하고요. 앞쪽에 타이틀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타이틀을 넣는 방법은 add를 눌러서요. add가 어떤 역할이냐면 우리 블렌더 파이브에서는 create, make 이런 개념입니다. 여기에서 add란 단어를 대신해서 쓸 수 있고요. 이 add를 이용하면 우리가 여러 가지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텍스트 있죠? 텍스트를 클릭하면 바로 텍스트가 추가되고요. add에서 텍스트를 클릭해서 이 위에 텍스트를 추가했습니다. 그럼 텍스트가 보이죠? 이렇게 또는 예, 우리 영상 위에 텍스트를 올려놓을 수도 있겠죠? 지금 선택하고 텍스트 선택하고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끝을 다시 조율할 수 있죠. 이렇게 영상 위에 텍스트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텍스트가 올라갔으면 여기 보십시오. 이 텍스트를 이용해서 다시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텍스트 스크립트, effect 스크립트 부분이죠. 여기 하면 텍스트가 있고요. 이 텍스트에서 원하는 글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텍스트로 the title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우리 the title이라고 예, 제목을 한번 가상으로 만들었고요. 테스트를 위해서 이 타이틀 만든 걸 가지고 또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T I T L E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폰트가 있는데 클릭하면 폰트가 열립니다. 여기서 폰트, 원하는 폰트를 더블 클릭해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 폰트들은 기본적으로 한글 폰트와 영문 폰트가 나누어져 있으니까요. 그 부분 한글로 쓸 때는 꼭 체크해서 준비하셔야 됩니다. 한글 폰트는 하단으로 드래그하면 한글 폰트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폰트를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The Title이라고 준비가 됐습니다. 이 타이틀이 예, 이렇게 늘려질 수도 있고요. 스틸이라. 그리고 다시 영상 위에 이렇게 올려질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 타이틀 준비됐으면 칼라서부터 다 바꿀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틀의 위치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위치라는 거는 우리가 포지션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 여기에서는 로케이션 단어를 씁니다. 로케이션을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위에 상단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부분으로 다 이동할 수 있죠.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동해서 위치를 잡을 수 있고요. 위치를 잡았다면 결정을 하고요. 위치를 잡았다면 이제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띡 끝날 수 있죠. 이렇게 타이틀이 바로 어색하게 끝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할 때는 타이틀 선택하고 바로 Add에서 Fade In 주면 여기가 이렇게 타이틀이 쫙 나타납니다. 반대로 타이틀 읽었다면은 바로 그 위치에서 Add에서 Fade Out 주면 이렇게 페이드 아웃이 쫙 적용해서 사라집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간단하고 직관적이죠? 이렇게 쉽고 빠르게 우리 타이틀을 만들 수 있고요. 이걸 또한 애니메이션까지 가능합니다. 어, 타이틀을 또, 어, 좀 더 더 퀄리티 있게 만드는 방법은 우리 차후에 또 배우겠습니다. Add를 이용해서 타이틀을 추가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추가된 타이틀은 여기 선택하고요. 여기 보시면 스크립트 있죠? 스크립트에서, 어, 이펙트 스크립트에서 원하는 글을 쓰고, 그리고 폰트 서부터 사이즈 전부 다 조율이 가능하니까요. 그 부분. 그리고 또 이렇게 타이틀 만들었으면 fade in out을 시켜서 나타나고 사라지게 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블렌더 오에서 타이틀 부분을 만드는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